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은 정말 건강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저속노화는 이제 뭐 트렌드가 됐잖아요. 이 저속노화를 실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요즘 나오고 있는데 제가 오늘 그 방법 중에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짠! 올리브오일이에요. 이 제품은요 여러분, 올리오 올리바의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스틱인데요. 우리 올리브 오일조 하면은 아마 뭐 엑스트라 버진이 좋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다양한 요소들이 숨어 있더라고요. 이 올리브 오일의 기준이 모호한 상황에서 여러분 검증으로 답을 찾은 사람이 있는데요. 산지와 품종, 또 tasting까지 직접 확인을 하고요. 소비자가 믿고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온 올리브 오일 소믈리에 올바인입니다. 올리브 오일 소믈리에 너무 좀 생소하시죠? 올바인이 직접 정말 전 세계 올리브 현지 농장을 방문을 해가지고 이 수확하는 환경도 직접 확인을 하고요. 또 올리브 성적 데이터도 검사를 하신다고 해요. 거기다가 시음까지 한 후에 이 품종을 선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올리브 오일 소믈리에라니요, 여러분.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 올비아에 사용된 올리브 모두가 다 유기농입니다. 이 로얄 있고요. 꼴레수엘로 또 꼴레까브라 총 세 가지를 사용을 한대요. 거기다가 프리미엄 엑스트라 버진 기준인 여러분, 산도 영 점 삼 퍼센트 이하를 충족한 유기농의 고품질 원료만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이 올리브 오일요, 먹으면 뭐 몸에 좋아요, 이 정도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공복에 뭐 한 스푼 드세요 이렇게 보통 하시는데 이러면 너무 애매해요. 그죠? 이 올비아는요, 딱 스틱으로 십오 밀리리터로 정해져 있어요. 이게 국제 올리브 협의회의 일일 권장 섭취량, 이 유럽 식품안전청이 제시한 기준을 충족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 십오 밀리리터씩 개별 포장이 이게 다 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편안하고 너무 휴대하기 간편하고 거기다 딱딱 포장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가장 걱정할 건 뭐예요? 오일? 산패요. 항상 신선한 올리브 오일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올비아는 세 가지의 올리브 품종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하늘색, 얘가 유기농 로얄이에요. 올리브 오일에서 꽃향기랑 달콤한 과일향이 어우러진 맛이 나요. 그 다음에 이 진녹색이 이게 꼬네수엘로, 올리브 오일에서 달콤한 과일향 그리고 향긋한 풀향이 나요. 너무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특히 견과류의 아몬드 이 섬세한 고소한 향이 난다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이 유기농 꼬니카브라. 이게 풀색이에요, 여러분. 이 꼬니카브라는요, 이게 스페인 톨레토 디오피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이게 허브와 과일 향이 나고요. 약간 이 매콤 쌉쌀한 이 균형이 잡힌 맛이라고 해요. 그러면 저는 일단 이 하늘색, 저 오늘 옷이랑 네, 하늘색 이 유기농 로얄을 한번 맛을 볼게요. 이렇게 그냥 점선 있어요. 딱 간편하게 뜯어가지고요. 어? 정말 꽃향기가 나요. 음, 과일 향도 나요. 음! 너무 신기해. 뭐라고 하지? 진짜 과일 향이 나요. 너무 향기로워요. 어, 이 와인 느낌이야. 뭔가 굉장히 음, 향기롭고 달콤할 것 같은데 달, 달지는 않아요. 근데 달콤한 향이랑 풍미가 이게 입안에 싹 퍼지는 게, 어, 나 지금 약간 빵 땡겨. <laughs> 그리고 이 마무리감이 너무 산뜻해요. 맛있어요. 그리고 이 끝에 산뜻한 마무리감에 어, 상쾌해서 나 오일 먹었는데 오일 먹은 게 같지, 같지 않고 뭔가 좀 어, 뭔가 향기로운 한 음식을 먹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정말 이거 맛으로라도 경험으로라도 한번 꼭 한번 챙겨 드셔보시기를 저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 올비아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생식으로 한 포씩 드셔도 되고요. 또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샐러드나 빵과 함께 요리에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니까 그 언제 어디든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와인 먹을 때 이렇게 향기롭고 고급스러운 올리브 오일 우리가 어디서 구해요? 딱 꺼내가지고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올리브 오일 전문가가 선택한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오일 올비아로 오늘 간단한 루틴 한번 시작해보세요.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 올비아라는 올리브 오일을 하나 먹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제가 평소에 알던 그 올리브 오일이 아니더라고요. 너무 향기롭고 맛있어서 도대체 아니 이거를 어디서 구했고 어떻게 만들었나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올리브 오일을 만드신 올리브 오일 소믈리에 올바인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스페인 올리브오일 마스터 컨설턴트이자 소믈리에 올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선생님 제가 올리브오일 소믈리에라는 거 자체가 너무 생소한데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올리브 오일은 어, 천 가지가 넘는 품종들이 있습니다.
어,
와인처럼 terroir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올리브 농장의 토양이라든지 그리고 기후, 해발 고도, 그리고 수확 시기, 그리고 생산하는 방식에 따라서 올리브 오일의 맛과 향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어, 네. 정말 와인이랑 비슷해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올리브 이렇게 막 뭔가 막 레벨가 다른지 몰랐어.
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면 다 좋은 걸로 아는데 소믈리에들은 이렇게 어, 관능평가, 그러니까 감각 분석을 통해서 올리브 오일의 맛과 향을 분석하고 그거를, 어, 다양한 사람들한테 음식과는 또 어떻게 올리브 오일이 잘 어울리는지 페어링까지 제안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맞아요. 네. 올리브오일 페어링도 있는지 몰랐네요. 그렇다면 첫 번째 이 로얄 품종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로얄 품종은 이름처럼 굉장히 우아한, 어, 향과 맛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얀 꽃향기와 그리고 풋풋한 풋사과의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르네수엘로는, 어, 이것도 스페인 남부지방에서 자라는 거고요. 풀내음이 굉장히 fruity한 향이 강하고 그리고 고소한 아몬드 향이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그리고 코르니카바라 이거는 저희가 올리브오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굉장히 항산화 이런 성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올리브오일의 건강상의 이점을 준다고 하면은 거의 폴리페놀이 구십구 점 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폴리페놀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고 매콤함 그리고 쓴맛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저는 올리브 오일이 굉장히 좋다고 많이 들었는데 사실 이걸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희가 올비아 스틱에 십오 밀리리터를 담았습니다.
네.
이 이유가 있거든요. 유럽 식품안전청에서 이야기하는, 어, 일일 권장량의 폴리페놀 양 오 밀리그램 이상을 담기 위해서 이 십오 밀리리터를 선택했습니다.
음. 아니, 저는 사실 예전에 제가 시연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그때 로얄을 먹어봤어요. 근데 나 너무 놀랬다. 왜 올리브 오일에서 향기가 나지? 정말 꽃 향기가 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거 딱 먹는 순간 와인 한 잔이 너무 땡겼어요. 어, 진짜로.
오. 근데 사실 요즘에 공복에 오일 먹고 이렇게 타서
맞아요.
맞아요.
먹잖아요. 그럼 로얄을 먼저 먹어볼까요?
좋다고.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꽃향기가 나는지 한번.
네.
네.
궁금하다.
어, 맞아요.
맛있다.
보통 그 빵 찍어 먹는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는 좀 믹스를 하잖아요. 다른 거랑.
음, 음, 음. 발사믹하고 막 이렇게.
네, 네. 아니면 레몬즙을 조금 짠다든지.
음.
이 자체가 그냥
그니까.
내가 똑같은 얘기했어요.
너무 맛있다.
발사믹 같은 거 넣기가 너무 아까운 올리브 오일이다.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챙겨가지고 다니면 너무 건강하고 신선한 오일을 맛있고 고급진 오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 이제 올, 올리브 오일을 따로 챙겨 먹지 않는 한 이렇게 먹어볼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맛있다라는 거를 요거 먹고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이 세 가지가 다 다른 맛이 난다는 거죠, 지금. 혹시 이 올리브 오일 시음 방법도 따로 있나요?
소믈리에들이 관능평가하는 그 세 가지 품, 어, 조건은 fruity한 향, 그리고 두 번째는 쓴맛, 그리고 매운맛입니다.
어, 근데 이거 쓴맛도 났어.
네.
맞아.
첫 번째는 향을 맡아야 되는데요.
매운맛도.
향을 맡을 때는 우리가, 어, 실제로는 어, 온도가 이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가 적당한 온도입니다.
시음해서. 음.
거기서 향을 맡았을 때 굉장히 다양한 향들이 나는데 fruity한 향도 나지만은 과일 향도 날 수 있습니다. 뭐 바나나 향이라든지 사과 향, 토마토 향 이런 것도 느낄 수가 있고요.
저희가 그럼 한번 어, 시키시는 대로 한번 시음을 해볼게요.
네, 네.
어떻게 하면 되죠?
두 번째는
근데 하루 권장량이 십오인데 저희가 세 개를 먹으면 권장량이 넘는데?
<laughs> 네, 더, 더 먹는다고 해가지고 특별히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면 뭐
아, 네, 알겠습니다.
더 항산화되고 좋겠지 뭐.
두 번째, 입안에 양, 약간 머금고, 어, 우리가 와인을 마실 때 바람을 빨아들이잖아요.
음.
공기를 빨아들이잖아요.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목 넘김을 할 때 후추 같은 매운맛을 느껴보십시오.
아, 느껴져요. 아, 쓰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날숨이 되면서 어우, 살짝 매콤한데라는 느낌이 있어요.
어, 매콤한 느낌이 있다.
네, 그러면 좋은 올리브오일입니다.
와, 나 처음 배웠어.
음, 저 지금 코르네 수엘로 먹었는데
너무 신기해. 난 사실 코네스웰로.
저도.
어.
확실히 뒤에 그 후, 약간 그 뒤에, 야, 뒤에 맛이 나네요.
씀, 어, 후추 같은 그런 매운맛이 나네요.
뭐 세 가지가 맛이 다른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로얄이랑 또 이거랑 또 달라요.
저는 정말 이 세 가지 전부 먹어봤는데 꼬네스웰가 제일 좋아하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하셨죠, 꼬네스웰가.
네, 세 가지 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우, <laughs> 네. 정말 여러분도 이 세 가지 한번 드셔보시고요. 정말 꼭 마음에 드는 유기농 올리브오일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신 우리 올바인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네, 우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자연이 주는 건강한 선물입니다. 올비아와 함께 매일매일 더 건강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